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이제 결판 내볼까요?
일단은 1200을 찍는 게 중요하겠지.
빵, 달그시. 좋아요.
견제해주고, 견제해주고. 미니언 어그로 끌리면 여러분들 부시로 들어가야 되는 건 아시죠?
조사해보도록 하죠.
<coughs>
난 추격전이 좋더라.
나이스. <clears throat> 플래시 뺐고. 덫은 여러분들 하나는 남겨둡시다. 왜냐하면 블리츠 그랩 할 때 써야 되기 때문에 덫은 웬만하면 하나 남겨두는 게 좋을 것 같아.
모자 맛을 보실래요?
야, 왜 이렇게 근데 못하지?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죠.
아비. 견제는 할 수 있으면 계속.
수색할 시간이다.
자, 이런 식으로. 왜? 매니저 왜? 편하게 채팅해. 자, 3레벨은 W를 하나 더 찍어주고요.
시간이 없고 식당은 많고 바짝 추적 중.
쫄지 말고 딜 하시고. 라인 좀 땡길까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미안해요.
아무래도 케이틀린이 갱에 약한데 니달리가 저기 있으면 다시 라인 밀고.
털 달린 수라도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니달리 top이거든요?
정의의 삼촌을 만나보시죠. 적 위치 확인.
아씨, 그랩이 좀 멀어가지고. 아, 나랑 있던 자리랑 멀어가지고 덫을 바로 못 깔았다. 그랩한 자리에다가 뭐냐, 덫 깔면 덧 맞거든 무조건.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clears throat> 혹시 남자는 그치? 어? 기둥을 잘 세워야지, 그치 형들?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clears throat> 아, 스마트키 됐네. 씨.
이제 결판 내볼까요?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못 끌어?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좋아요. 싫어하는
나이스! <laughs> 낚시 지렸고.
난 추적자를 좋아해요.
우리 팀 근데 백업 왜 이렇게 좋냐? 아니, 미녀 먹지 마.
모자 맛을 보실래요?
아니, 다 처먹네, 씨발 새끼가. 아, 개새끼. 아, 다 처먹어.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개새끼. <clears throat> 여기 플레 다이아요. 플레 다이아. W 선마 장점이요? 역관광 가능하고, 공성도 좋아. 타워 공성에도 좋고, 타워 수성에도 좋아요.
바짝 추적 중.
예. 그래가지고, 좋아. 케이틀린 W 선마의 장점. 막, 얘들이 덫 한 번 맞으면 갑자기 피가 확 달아. 엄청 많이 달아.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미안해요. 털 달린 시간은 집에 두고 가요.
일단은 레드를 들고 있어서 좀 강하게 합시다. 케이틀린 레드 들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제가 다친다고요?
<clears throat> 일단 트런들 플래시 주고.
절대 그럴 리 없죠.
아, 근데 블리츠 그랩 존나 이상해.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이건 최대한 견제를 해주자. 견제 짤짤이 날려주면서.
조사해보도록 하죠. 빵! 헤드샷. 빵! 헤드샷.
나이스. 이게 봐봐. 갑자기 덫 한 번 맞으니까 게임 판도가 달라지지.
좋아요.
라인전 판도가 존나 달라진다고.
빵!
그래가지고 케이틀린 선마가 이게 W 선마가 좋아. <clears throat> 그치?
존나 좋아. 아, 우리 자라 누나. 아유, 자라 누나 1-1은 개개미게 고마워요. 방송 저 까루 형님 아니야?
난 추격전이 좋.
와! 진짜 까루 형님이다. 와! 형님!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제가 놓친다고요?
어? 진짜 까루 형님인데?
절대 그럴 리 없죠.
와. 형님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진짜 까루 형님인데?
수색할 시간이군요.
진짜? 까루 형님 모르죠? 유명하신 형님인데. 완전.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왜? 아니, 파트너 BJ 형님이야. 나 그때 봤어, 까루 형님. 파트너 간담회 때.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아, 형님, 제가 뭐, 게임만 잘합니다. 제가 게임만 잘합니다, 형님. <laughs> 자, 이런 식으로 견제해주고.
조사해보도록 하죠.
<laughs> 자, 여러분들, 트런들 다는 거 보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죠? 트런들 다는 거 보이죠? 위치죠? 아, 그냥 W 선마 개사기죠?
바짝 추적 중.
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덫을 잘 깔았지만.
빵! 헤드샷. 좋아요.
<laughs> 지금 왜 그러냐고? W 선마가 원래 이래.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공기로 먹네. 다이브 가자, 다이브. 아, 근데 트런들 끌어도 되는데 자꾸 루시안 보네요. 지금 트런들 끌어도 높거든요. 트런들이 6렙이 안 됐기 때문에 일단 여기 깔아주고, 깔아주고.
모자 맛을 보실래요? 난 추격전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일로와. 어디가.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무빙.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피해주고. W 선마 좋아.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이제 W 선마를 더 하고 선마를 하면 되겠죠.
거의 헬포급 아닙니까? 헬포급? 헬포급? 리바 안녕. <clears throat> 여러분들 원래 제가 항상 말하는 거 있잖아요.
조사해보도록 하죠.
그 뭐냐, 원래 대검을 가고 원래 루나를 가는 게 맞는데, 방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1200원이 있었잖아요. 두 번째 기한 때.
제가 놓친다고요?
그래가지고 곡괭이를 갔는데, 여기서 대검값, 또 인피값이 나와버렸네.
절대 그럴 리 없죠.
그러면 이제 루나를 갈 필요 없지. 그냥 인피를 바로 가요. 그리고 이제 루나 가시면 돼요.
모자 맛을 보실래요?
근데 이런 식으로 본캐에서 쓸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근데 여기는 애들이 너무 견제를 잘 당해줘가지고. 아이씨.
좋아요. 바짝
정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리츠 너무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잘하는 척 오죠. 존나, 존나 잘하는 척 오죠. 별로 못하는데, 잘 끄는 척 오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장의
잘 끄는 척 완전 오져요. <coughs> 자, 일단 신발 좀 가줍시다. 신발 가지고, 공속템 하나 올리고, 포션 하나 사고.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아니, 뭔가 애가 허세끼가 있어, 플레이. 원래 여러분들 제가 말했죠. 플레이어 허세가 있으면 안 돼요. 플레이어 허세가 있으면 안 되는데, 얘는 허세가 너무 담겨져 있어. 플레이. 그냥 정확하게 트런들만 끌어도 그냥 한 명 잡고 이득인데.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별증님 안녕하세요. 일단 bottom 계속 압박하죠. 압도적으로 이겼기 때문에 제가 어중간하게 bottom 라인을 이기면 top을 가라고 했겠지만, 지금은 bottom을 완전 압도적으로 이겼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 뭐야.
바짝 추적 중.
진짜
시간이 없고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나 이렇게 실수하지?
좋아요.
실수 엄청 하네. 블리츠가 여러분들 그냥 못해요. 허세가 너무 허려 있어, 애가 플레이에. 아, 나 방금 너무 실수했어. 실수하면 안 되는데.
이제 결판 내볼까요?
자, 이거 좀 밀지?
난 추격전이 좋다.
깔아요. 깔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아까 W 선마의 장점이 뭐냐고 물어보셨는데 이런 점이 장점이에요. 왜 장점이냐면 이렇게 덫을 깔아놓으면 상대방이 나한테 못 들어와, 함부로. 이런 식으로 덫을 깔아버리면 만약 여기가 지금 타워가 있다 치더라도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모자 맛을 보실래요?
저거를 분명 맞고 들어와야 되는데, 아니면 이제 좁게 좁게 들어와야 되는데 저러면 이제 컨트롤하기가 힘들거든. 이렇게 하고 루난 빨리 가줍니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clears throat> Q로 라인 안 밀어도 돼요.
수색할 시간이군요.
<clears throat> W가 좋아요.
난 추격전이 좋더라.
W는 왜 좋음 이러는데, 아, 방금까지 얘기해줬잖아. 공성 수성에 좋다니까. 압박하는 거에 엄청 좋아.
미안해요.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가는 거죠.
한타 때도 좋고, 한타 때도 더 많이 깔아놓으면 상대방이 잘 못 움직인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압박할 수 있고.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bottom 내려갑니다. bottom CS 하였기 때문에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Q 3렙, 아니 저 근데 케이틀린 Q 진짜 안 좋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케이틀린 Q가요 너무 모션이 길어, 속이. 그래서 애들 다 피해 웬만하면.
바짝 추적 중.
한타 도중에 이거 언제 들래? 어? 이 시간에 평타 치지. 다 피해 웬만하면. 완전히 좁힌 각 아니면.
모자 맛을 보실래요?
라인 밀어주고. 아, 나 형도 근데 진짜 큰일 났나봐. 손가락이 너무 팔목이 너무 아파. 침 맞아야 되나? <laughs> 아니, 의장이면 뭐해.
제가 놓치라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다 남자친구 있는데. <laughs> 어? 다 남자친구 있어. 걱정 말어. 어?
수색할 시간이군요.
일단 게임은 거의 완벽하게 이긴 것 같아. 16대 1이네. 우리 팀 위에도 잘했네.
좋아요.
근데 bottom에서 너무 터지다 보니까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
나 저 블리츠가 끈 거를 못 본 것 같아. 진짜, 진짜 블리츠 못 본다.
정의의 정신을
거의 어제 우리 시청자 어떤 형님을 보는 것 같아 지금. 살기 어렵다고? 왜? 자기 쪽에서 오는 애들을 그냥 막는다는 용도로 쓰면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좀 무리 안 하는 플레이를 보여줄게. 오늘은 무리를 좀 안 하고, 내가 요즘 평소에 무리하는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잖아.
파괴
좀 정석 플레이 보여줄게. 아, 요즘 양악만 하다 보니까 정석 플레이를 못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대비를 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
중입니다.
아, 맞으면 죽어요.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없죠.
들어오면 죽는 거야.
이제 결판을 볼까요?
<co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밑에 피오라가 오네. 쏘리. <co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뭔 헬퍼를 켜요. 아이씨. 다 노력에 인한 실력이지. 아이고, 우리 돼지 형님, 갱제 또 케이틀린에 반하셔서 100개 통큰 팬가입. 아유, 형님, 고마워요. 응? 아유, 아유, 우리 돼지 형. 아유, 돼지 형. 나 주면 안 되냐?
<coughs> 고마워. 아, 우리 돼지 형님 고마워요.
놓치라고요?
아이, 헬퍼 키면 표시 뜬다고.
절대 그럴 리 없죠.
그치. 여기 지금 빨간 선 보이죠? 아, 송탕혜님 스티커 3개 고마워요. 이거 그거야. 이거 그거야.
바짝 추적 중.
헬퍼야. <laughs> 어? 모션 보이죠? 껐다 켰다 하고 있다고. 평타 한 대 치면 꺼져. 딱 헬퍼는 딱 한 번의 기회밖에 없어.
모자 마술 보실래요?
<clears throat> 내가 먹겠. 아, 우리 돼지 형님 또 40개.
조사해보도록 하죠.
아유, 아유, 고마워요. 아유, 돼지 형, 아유, 정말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제 쪽에서 싸울 애들을 막는 거죠. 이렇게 오각형. 오각형으로. 탕! 아, 아파.
난 추격자를 좋아해.
아이, 많이 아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유, 많이 아파. 버뮤다 오각지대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고소한데. 아이, 고소해.
일에 적합한 물건.
고소해. 덫을 깔아버리면
바짝
법정에서 보자. 새끼들이 뭐만 하면 헬퍼래 맨날.
애들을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겠어.
학살
화이팅.
좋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조사해보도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앙, 개모띠.
<coughs> 아, 귀여워. 아우씨. 캐틀만 하면, 씨. 아이, 캐틀만 하면 이기네. 아이. 그냥 캐틀만 하면 이기네. 아, 딜량 32,000. 어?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